말씀의 제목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3장 1절에 있는 말씀 중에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요 말씀에 근거해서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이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깊이 생각한다는 게 어떤 걸까? 어떻게 하는 걸까? 어떻게 생각을 해야 깊이 생각하는 걸까? 그 뭐죠? 로댕인가 오뎅인가? <laughs> 감사합니다. 웃자고 한 얘기인데 웃어주시는 분이 계셔서 이러고 이러고 그렇게 해야 깊이 생각하는 건가? 어떻게 해야 깊이 생각하는 건가? 그런데 제게 이제 감동 주신 말씀은 예수님의 그 마음을 내가 공감하는 것, 조금이라도 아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그 공감하는 것이 아닐까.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시는지, 우리들을 바라보시는지, 오늘 예배를 드리러 오신 여러분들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그것을 조금이라도 감동, 공감하는 것이 좀 깊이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제가 그 중학교 그때는 연합고사를 봤는데, 제 나이가 들통이 나는 것 같은데, 제물포고등학교에서 그 연합고사를 봤습니다. 그날 눈이 많이 왔어요, 아침부터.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장남이 이제 중학교 가는 시험을 치른다고 그러니까 강화 그 석모도 거기에서 배를 타시고 여관방에서 하루 주무시고 그렇게 이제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학교 앞까지 나를 데려다 주고 들어가 들어가 그리고서 아버지는 그냥 집으로 가셨을 줄 알았는데 제가 시험을 열심히 열심히 치르고 나왔는데 세상에나 만상에나 그 교문 앞에 그 눈을 다 맞으시고 거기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느낌이 저는 아버지가 그래 너는 내 장남이고 나를 사랑한다 그랬지만 아버지 이만큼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런데 또 그러면서 제 손을 이렇게 잡으면서 잘 봤어? 그 고등학교는 갈 수 있겠어? 뭐 그런 게 아니라 몇 점이나 맞았을 것 같아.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시더라고. 눈물을 그런데 좀 과장해서 그 눈물방울이 떨어져서 이 땅이 꺼지는 것 같은 느낌이 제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들릴 듯 말 듯 하게 제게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네 애미가 살았으면, 네 애미가 살았으면. 그런데 진짜 온 천하를 앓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이렇게 아버지 마음을 공감하고 그리고 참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 마음 배신 안 하려고, 그 마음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그 마음 상하게 안 하려고 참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아마도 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이 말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사랑하는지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 시간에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이렇게 제목을 정했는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일주일에 성경 하나씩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지 않습니까? 마태복음도 또 마가복음도 누가복음도 히브리서도 한 번에 그냥 슉 지나갈 수 있는데, 이거 그냥 지나가기가 너무너무 아까워서 그냥 이렇게 오늘도 벌써 12시가 지나갔는데 설교를 끝내야 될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몇 번 더 설교를 하고 싶은데 다음 주에는 임재찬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를 방문하시겠다고 그래서 그러면 오신 김에 말씀을 전해주세요. 그렇게 했고, 그러니 다음 주에도 이 말씀을 못할 것 같고, 부활절에 이 히브리서를 가지고 한 번 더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잘못 읽으면 구약의 그 제사법이나 구약의 그 제사장이나 구약의 번제를 드리고 송아지를 잡고 양을 잡고 그런 것들은 다 쓸데없는 거야. 다 지나간 거야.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으면 너희들이 구원받을 거야. 그렇게 읽기가 쉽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뭐냐? 여러 사람들이 그동안 여러 선배들이 여러 믿음의 그 선조들이 목숨 걸고 이 성경을 이렇게 우리가 편안하게 읽을 수 있도록 정경화 작업을 이라는 것을 해서 오늘 이렇게 우리 손에 우리가 우리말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이렇게 전달받은 것은 대단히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일이긴 한데, 때로는 자기가 주장하는 신학 이론이 최고라고 하고 자기 교단이 자기 종파가 우월하다고 내세우는 그것에 예수님을 이렇게 인용을 한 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저 추상적인 그런 존재로 그렇게, 그래서 우리들이 뭘 믿는 건지 잘 잊어버리고 그냥 교회에 다니는 것을, 교회에 가는 것을 그냥 예배 드렸다고 하고, 교회에 다니는 것을 예수 믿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그냥 믿었으니 믿으니 나는 천국 갈 거라고. 그런데 요즘은 그러더라고요. 천국 갈 그런 소망도, 난 천국 가는 것 때문에 예수 믿지 않아. 예수 믿는데 믿는 이유가 천국 가기 위해서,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 나는 천국 가는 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아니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제가 물어봤어요. 목사니까 당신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혹은 예수 믿으면 뭐가 달라지는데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그런 게 얼마 전까지는 그냥 캐치프레이즈처럼 간단하게 교회 다녀야 되는 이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 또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 그렇게 간단한데, 아, 나 천국 갈 생각 없어요. 여기가 너무 좋아서요. 그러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이렇습니다. 신약 속의 구약, 그렇게 표현하는 그 주석가들이나 목사님들이 많더라고요. 그것을 뭐냐? 히브리서다. 보통 이제 구약 그럴 때 뭐 창세기서부터 말라기까지 그 전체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주로 이야기할 때 모세 오경을 구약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것을 우리는 율법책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것을 이렇게 히브리어로 이렇게 합니다. 토라. 따라해 볼까요? 토라, 토라, 토라. 예. 토하라가 아니라 토라. 예. 이것을 성경에 우리가 창세기서부터 이렇게 쭉 읽다 보면 명령, 규례, 법규, 또 뭐 율법 이렇게 번역된 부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이 토라라는 것을 그냥 율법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리고 나니까 이 성경 말씀은 옳고 그름에, 특히나 또 여호와는 의로우신 하나님이다, 또 뭐 성결하라, 거룩하라, 그런 말씀들이 있으니까 이 성경 또 교회에 가는 사람들은 옳고 그름의 사람들로 그렇게 받아들이기가 쉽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나는 교회 가고 싶긴 한데 교회 못 가. 왜냐하면 지은 죄가 많아서, 지은 죄가 많아서 못 가. 깨끗한 당신이나 가. 또 혹은 너 예수 믿는 사람이 왜 그래? 그렇게 말했을 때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바르게 살아야 되고 준법 정신이 투철해야 되고 도덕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올바른 사람으로 그렇게 그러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토라라는 말씀을 주보에 제가 조금 해석을 했지만 교훈하다, 가르치다, 이게 좀 법적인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내용도 뜻도 있다는 말입니다. 모세가 홍해바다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백성들이 난리를 칩니다. 아, 이거 좀 어떻게 좀 해보세요. 지금 다 죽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유월절 밤에 도망쳐 왔는데 이제 여기서 다 죽게 생겼습니다. 앞에는 홍해바다가 있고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막 쫓아와서 우리를 다 죽이게 생겼습니다. 무자비하게 죽게 생겼습니다. 차라리 그냥 애굽에서 그냥 있었으면 안전할 걸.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네 손에 들고 있는 지팡이를 이렇게 내밀라고 그래요. 아, 내밀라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 군대 지휘관들이 뭐 또 마이스터가 지휘를 하는 지휘봉 그거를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거나 아니면 이제 그러면 그 군대 지휘관이 돌격 앞으로, 그래서 어디로 돌격 앞으로? 이 지휘봉이 가리키는 이 방향으로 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바다를 향해서 자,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이렇게 내미는 요것이 토라라의 말입니다. 이 가리키는 거예요. 교육. 그래, 이것이 옳은 거고 저것이 그런 거고 이렇게 하면 살고 저렇게 하면 죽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 가리킨다, 방향을 지시하는 이정표, 그런 내용을 이 토라라는 말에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토라라고 하는 그 모세 오경 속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이렇게 만드셨고 이렇게 해서 죄지었고 이것이 원죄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옥 가고 그런 얘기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리키려고 하는 여기로 가야 된다, 여기로 가야 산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내게로 와라. 나를 좀 나와 함께 만나서 살자. 에? 오늘 히브리서 중에도 이것이 집이다. 너희가 집이다. 너희가 집이다. 빈집이요? 다 쓰러져가는 흉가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그 집. 우리들이 어디 가야 쉼을 얻습니까? 우리 집에, 예? 여러분 집에, 그죠? 예. 아니 세상에, 예. 물 한 잔 마시고. 저랑 결혼할 때는 제가 가는 어디나 함께 하겠다고 그러더니 어제는 저를 버리고서 제 아내가 가출을 했었습니다. 근데 하룻밤인데 아유 정말 이게 참 쉬는 게 쉬는 것 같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도 오늘 아침에 나타나줘서 참 고맙고 감사하고. <laughs> 아니 그냥 뭐 100평 아파트가 됐든 무슨 뭐 모든 것이 풀 서비스가 되어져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됐든, 요즘은 아파트에도 로보트가 이제 있대요. 그래서 그 로보트한테 말하면 보일러도 켜주고 무슨 세탁기도 돌려주고 그런 아파트를 짓는답니다. 제가 그 현장에 지금 있어요. 아주 놀랍고 놀라운 일이에요. 로보트가 등장한대요. 그런 아파트가 됐든 거기에 나 혼자 있다고 그러면, 예? 저 자식 다 나 싫다고 다 나가 있고 나 혼자 있다고 하면 거기서 살고 싶을까? 그냥 개따치 갖고 다 쓰러져가는 그곳이라도 내 부모, 형제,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면 거기가 하나님 나라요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거기가 어딘지 그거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 히브리서의 내용이라고. 이것 좀 생각해라. 이것 좀 깊이 생각해라. 이것 좀 알아줘라. 또 토라 중에 토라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5권을 얘기하는데 그 가운데 책이 레위기예요.
창세기 출애굽기 재밌어요? 레위기 오면 내게 위기입니다. 성경을 덮고 싶고요. 그냥 건너뛰고 싶고요. 그래서 한참 보다 보면 시편, 잠언 거기에서 좀 그래, 이 말은 좋은 말이야. 이거는 기억해뒀다가 써먹어야지. 내가 순종할 말도 아니고 써먹어야지. 그런데 그렇게 넘어가던 그 레위기 열자마자 뭘 갖다 잡으라고 그러고 뭘 갖다가 바치라고 그러고 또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그러고 이렇게 예배드리면 하나님께서 안 받으신다고 그러고 참 골치 아픈. 그런데 그 레위기가 무슨 얘기냐면 내가 여기까지 왔다. 에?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너희들이 이제 요만큼 올 차례다. 그러면 우리가 만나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길이다. 그것을 레위기에서 말씀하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계속 반복적으로 계속 계속 말라기까지 말씀하시고 마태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히브리서에서 다시 또 말씀해 주시는, 그러니까 어때요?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간절하신지. 하나님이 그냥 사랑하신대요, 그걸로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여기까지 왔어. 내 아들을 희생 제물로 삼기까지 너희들 그 곁에 와 있어. 이제는 너희들이 다가올 차례야. 그런데 송아지 잡고 양 잡고 또 뭐 잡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과거에 무슨 죄를 졌는지, 누구 거를 어떻게 도둑질했는지, 누구 거를 어떻게 토색했는지, 누구를 험담하고 누구를 어찌하고 그랬는지 그거 내가 묻질 않아. 그런데 이거 하나만 생각해. 이거 하나만 생각해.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아니, 뭘 어떻게 잘못했는지도 몰라. 그런데 아버지 없으면 나는 없어요. 못 살아요. 주님 살려주세요. 그 고백 하나면 돼. 그만큼 탕자가 돼지치는 거기에서 그 쥐엄 열매를 주워 먹으면서 배고파서 죽을 것 같은 그 자리에서 고백하는 내 아버지 집. 그거면 이미 하나님께 다 간 것으로 됐다. 내가 갚아줄게. 너 그 거지 같은 그 누더기 옷 벗어버리고 이제 내 옷 입혀줄게. 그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토라에 있다고요. 그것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율법은 지나간 거야. 율법은 나쁜 거야. 율법주의는 다 망하는 거야. 그 소리가 아니고 또 다시 아버지의 심정을, 너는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거 어떻게 목사님이나 하시는 거죠? 그게 아니고요. 그 마음이 뭔지 아세요? 그냥 그래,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그거면 된다고요. 내가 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나 좀 살려주세요. 그거면 된다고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말씀하십니다. 깊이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